안녕하세요 여러분, 히니입니다. 이제 오늘은요, 제 썸네일에서 보셨다시피 요런 옷에서 지금 현재 입는 요런 옷까지 변화하는 그 과정에 대해서 오늘 설명을 드리고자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지금 제가 옷 입는 것만 봐서는 옷에 관심이 되게 되게 많아 보이잖아요. 근데 사실은 제가 원래 옷에 관심이 정말 1도 없는
1도 없어 예전의 느낌 그때의
패알못이었어요. 근데 이제 차차차차 어떤 계기로 인해서 제가 옷을 좋아하고 잘 입게 됐는지, 그리고 이제 뒤로 갈수록 옷을 잘 입기 위해서 제가 노력한 것들이라든가 옷을 잘 입을 수 있는 꿀팁, 그런 거에 대해서도 설명을 드릴 거니까 이런 패션 쪽에 좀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꼭 영상 끝까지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같이 한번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20살 때 얘기부터 해드릴게요. 일단은 제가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취업을 바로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직장인이었고요. 직장인인데 이제 제가 20살로 취업을 했잖아요. 저랑 나이 차이가 엄청 많이 났었어요. 이제 회사 선배들께서. 예를 들면 제가 20살이었는데 바로 위에 선배가 29, 30 이 정도였고요. 그 다음에 대리님, 부장님, 차장님, 이사님은 전부 다 그냥 완전 범접할 수 없는 그런 나이대인 분들이셨어요. 그래서 제가 회사 갈 때 옷에 대해서 신경 쓸 이유도 없었고, 친구들 만날 때도 그냥 원래 집에 있는 옷들 대강 주워 입고 나가고 약간 그런 식으로 진짜 옷에 관심을 가질 계기라든가 1이 전혀 없었어요. 진짜 몇 년 전에 샀던 옷을 그냥 계속 돌려 입었어요. 그냥 딱 그런 거 있잖아요. 평범하게 맨투맨, 니트, 셔츠, 그리고 바지, 치마, 그리고 신발도 무조건 운동화만 신고 약간 이런 식이었단 말이에요. 20살 때. 그런 식으로 회사 생활을 하다가 이제 저 스스로가 약간 인생에 대한 현타가 온 거죠. 뭔가 이 상태로 내 20대를 보내도 괜찮은 걸까? 정말 이렇게 큰 추억도 없고 돈만 벌면서 이런 식으로 사는 게 정말 행복한 걸까? 이런 고민이 좀 들었어요. 생각이 좀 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결정을 내린 게, 아, 그냥 회사를 그만두고 대학을 한번 다시 가봐야겠다 라고 생각을 해서 정말 이제 회사분들에게는 죄송하지만 관두고 대학교를 수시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20살 때 요런 식으로 입던 패션을 그대로 이어서 21살에 대학교를 입학하게 된 거죠.
제가 이제 들어갔던 과는요, 여대였고요. 웨딩 플래너과라고 해서 딱 이름만 들어도 뭔가 되게 좀 차분하고 여성스럽고 그런 이미지가 많이 큰 그런 과로 제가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옷 입는 스타일에도 내 스스로 생각하기에 나도 좀 이제 약간 좀 청순하고 여성스럽게 대학생스럽게 약간 이렇게 입어야겠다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이것도 되게 뭔가 특별할 거 없이 그냥 평범한 코디였어요. 근데 이게 약간 사람이 이미지라는 게 있잖아요. 저는 일단은 생긴 거부터가 약간 좀 볼살도 있고 눈도 좀 이렇게 땡글땡글한 편이고 키도 작거든요. 그래서 약간 귀여운 이미지라는 게 좀 많았어요. 또래보다 약간 어려 보이고 이런 것 때문에. 그래서 아무리 제가 그런 옷들을 입어도 다른 친구들하고 비교했을 때 스스로가 뭔가 되게 좀 부족해 보였어요. 옷에 대한 자신감도 없었고 나는 제가 입었을 때보다 안 예쁘고 약간 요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대학교를 다니면서 점점 그냥 편하게 또 캐주얼한 아무거나 입고 그냥 학교 가는 그런 식으로 다녔던 것 같아요. 진짜 뭔가 옷을 잘 입는다는 느낌은 전혀 들지 않죠. 그냥 말 그대로 평범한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21살 때까지는 또 이렇게 평범하게 입다가 21살 말에서 22살 초반? 딱 그때 패션이 그냥 아예 싹 바뀌어버렸어요. 요런 식으로. 가장 저의 패션의 변화에 큰 계기가 됐던 거는요, 제 친구들입니다. 친구들 때문인데요. 약간 친구 따라 강남 간다라는 말이 있잖아요. 그 말을 지금 조금 사용하기에 좋은 문장 같은데 어떤 식이었냐면요. 일단은 제가 20살, 21살 때 친구들을 같이 만나잖아요. 제 친구들은 저랑 다르게 약간 패션에 조금 관심이 많던 친구들이었어요. 약간 좀 유행에 민감하고 좀 트렌드에 약간 옷을 그렇게 입는 친구들이었단 말이에요. 제 친구들이. 고등학교 친구들이었는데 그래서 이제 같이 친구들이랑 만날 때 뭔가 저만 옷 스타일이 다른 거예요. 왜냐면 저는 신경을 안 쓰니까. 친구들은 이제 되게 꾸미고 나왔어요. 되게 잘 어울리게 본인들에게. 되게 꾸미고 잘 입고 나왔는데 저는 그냥 평범하니까 이렇게 같이 놀 때 약간의 뭔가 갭이라고 해야 되나요? 이 차이가 조금 느껴지더라고요, 스스로가. 그리고 이제 가장 컸던 게 제가 친구들과의 대화를 알아듣지를 못했어요. 왜냐하면은 얘네들은 뭐 지나가는 사람을 보고 야, 뭐 저 사람 뭐 입었다 막 이러면서 예쁘다, 나도 저거 사고 싶었는데 그치, 근데 뭐 어쩌고저쩌고 어쩌고저쩌고 막 얘기를 해요. 근데 저는 그게 무슨 브랜드인지도 모르겠고 뭘 말하는 건지 뭐가 예쁘다는 건지 잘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약간 좀 패션에 관한 부분에서 좀 소외감을 살짝 느꼈던 것 같아요, 저 스스로가.
그런데도 그냥 별 상관을 안 했습니다. 내가 패션에 관심도 없으니까 어쩔 수 없는 거지 이런 식으로 생각을 했었는데, 이제 제 친구 중에 한 명이 저를 약간 자기네들처럼 입히고 싶어하는 친구가 있었어요. 그래서 야, 너도 좀 이렇게 좀 입어봐. 너도 이 옷 좀 사봐. 이렇게 입어봐. 저한테 얘기를 해줬었는데 제가 크게 막 귀담아 듣지 않고 그냥 난 잘 모르겠는데 안 어울릴 것 같아요. 비싸다 막 이런 식으로 좀 넘어가곤 했었어요. 근데 이게 좀 반복이 되고 하다 보니까 점점 저만 안 예쁜 거예요. 같이 사진을 찍을 때 저만 뭔가 좀 안 예쁘고 친구들은 되게 예뻐 보이고 약간 요런 게 생겨가지고 제가 그때부터 나도 좀 저런 식으로 옷을 입어볼까? 라는 생각을 하게 된 것 같아요. 입어봐야겠다 생각을 했지만서도 막상 뭘 어디서부터 시작을 해야 되는지 아는 게 없으니까 어떤 식으로 입어야 되는지 이런 걸 잘 모르겠더라고요. 이제 제 친구들이 흔히 말하는 그 당시에 작년 초였어요. 작년 초. 그 당시에 이제 스트리트 패션 같은 걸 많이 입었어요. 그런 브랜드 있는 옷이나 그런 거. 그러니까 힙한 스타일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근데 저는 아는 게 아무것도 없고 제가 저런 게 좀 어울릴까 싶기도 하고, 왜냐면 아예 안 입던 스타일이니까요. 그래서 진짜 이제 고민 끝에 제 모든 걸 내려놓고 이제 친구한테 부탁을 했습니다. 같이 이제 친구랑 술 한잔 <laughs> 하면서 나는 솔직하게 아무것도 모르겠다. 옷을 잘 입고 싶은데 아는 브랜드도 없고 뭘 어떻게 입어야 되고 어떻게 코디를 해야 하고 나는 진짜 아예 모르겠다. 진짜 하나도 모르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친구한테. 제 약간 좀 부끄러운 거일 수도 있잖아요. 스스로가 이제 그런 걸 모른다는 거가. 근데 이제 그 당시에는 저도 나름 좀 절박했으니까, 나름 이제 스스로 바뀌고 싶다는 그런 생각이 있었으니까 친구한테 그렇게 말을 했어요. 근데 이제 친구도 이제 이때를 기다렸다는 듯이 저한테 알려주더라고요. 어떤 식으로 어떤 옷의 브랜드를 좀 봐라. 어떤 옷이 예쁘니까 너도 옷을 사봐라. 이런 식으로 저한테 말해줬고요. 일단은 또 하나 가장 컸던 게 제가 이제 작년에 처음 인스타를 시작하게 되었거든요. 그 전에는 페이스북만 조금 했었어요. 근데 이제 제 친구들은 아무래도 좀 더 저보다 한 발자국 앞에 가 있으니까 인스타를 먼저 시작해가지고 자기네들끼리 누구 누구 피드 예쁘다, 나 피드 좀 갈아엎어야겠다, 피드 맨날 피드 얘기, 누구 스토리 봤냐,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저는 안 하니까 또 거기에 얘기를 낄 수가 없더라고요. 근데 이제 친구가 하는 말이 너도 인스타를 시작해라. 인스타를 시작해서 걷다가 이제 검색을 해보면 이제 옷을 잘 입는 사람들의 피드가 나오고 이제 그 피드를 보면서 마음에 드는 패션을 저한테 이제 저장을 해놔라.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그런 식으로 저한테도 인스타를 하는 거를 되게 권해줬어요, 애들이 항상. 그래서 나도 아, 난 하나도 모르겠지만 그래도 한번 시작해보자 라는 마인드로 시작을 했습니다. 작년 초부터요. 그리고 이제 친구가 말해준 대로 이제 그런 스트리트 브랜드, 디자이너 브랜드 약간 그런 느낌이 나는 옷들을 찾아보기 시작했어요. 이제 그 당시에 친구가 말해줬던 브랜드가 이제 네버댓, LMC, 미스치프, 스투시, 베이프, 슈프림, 아더에러, 디메크레스 뭐 이런 다양한 브랜드들을 이제 말해주고 제가 직접 검색도 해보면서 알게 됐어요. 그런데 알게 됐어요. 그리고 이제 옷을 하나하나 차례차례 구매를 하기 시작했죠. 일단은 제가 그래서 이게 이제 22살 때부터는 이제 스트리트 브랜드의 옷을 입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제가 가장 자주 입던 옷은 네버댓 옷, 네버댓하고 미스치프 요 두 개를 가장 많이 좀 즐겨 입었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 옷들을 제가 점점 구매를 하고 코디를 하기 시작을 했죠. 사람들 걸 보면서 아, 이 옷에는 이 바지를 입으면 예쁘겠구나. 이런 오버핏한 거에는 이런 식으로 코디를 하면 예쁘겠구나. 이거를 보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제가 하나 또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옷을 잘 입고 싶다면 제가 입고 싶은 스타일을 먼저 찾아야 돼요. 뭐 아메카지도 있겠고, 뭐 오피스룩 뭐 이런 거 좋아하는 친구도 있고, 사랑스럽고 러블리한 거, 귀여운 거, 뭐 섹시한 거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것 중에서 이제 본인이 가장 입고 싶고 마음에 드는 그런 좀 분야, 장르를 찾아야 돼요. 저는 이제 스트리트 브랜드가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제 보니까 뭔가 나만의 좀 개성이 있고 좀 옷을 입었을 때 스스로 자신감이 생긴다고 해야 되나요? 그런 느낌을 확 받았어요, 제가. 그래서 이제 옷들을 하나하나 구매를 하고요. 사진을 찍기 시작했죠. 제가 사진을 찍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이제 학교를 다니면서 학교에 있는 전신 거울 있죠. 전신 거울로 제 이제 그날그날의 패션을 찍거나 지하철역에서 사진을 찍거나 그런 식으로 이제 제 인스타 피드를 하나하나 꾸며갔습니다. 그랬더니 이제 점점 팔로워가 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흥미를 갖기 시작했어요. 아, 이렇게 좀 코디를 잘해서 옷을 예쁘게 입고 피드를 꾸미니까 사람들도 내 옷에 대해서 좀 예쁘다 해주고 관심을 가져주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면서 더욱더 이 패션에 대한 관심이 많이 생겼고요. 그리고 제가 조금 더 이렇게 사람들하고 소통을 하고자 제가 원하는 스타일의 옷들을 입은 사람들에게 마구마구 좋아요도 누르고 팔로우도 걸고, 또 이 사람이 뭐 이 목걸이 했는데 예쁘네? 뭐 이 사람이 뭐 이 바지를 입었는데 예쁘네? 이 신발을 신었는데 예쁘네? 이런 식으로 되게 하나하나 연구를 해왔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면은 이제 진짜 본인이 옷을 보는 눈이 생기거든요. 제가 지금 완전 막 잘 입는다는 그런 건 아닌데 이제 어떤 식으로 좀 코디를 하면 예쁘다 이런 게 스스로 감이 잡히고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이 좀 뚜렷해졌어요. 그래서 이제 22살 때는요, 그런 식으로 좀 스트리트 브랜드의 옷들을 입다가 이제 스트리트 브랜드 옷들로만 또 코디할 수 없으니까 그거랑 어울리는 쇼핑몰, 그래서 이제 보세 옷들도 같이 구매를 하면서 코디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중에서 제가 아예 엄청 자주 애용했던 거는 제가 몇 번 얘기를 했지만 블랙업이라는 쇼핑몰에서 이제 특히 이제 바지 종류가 블랙업이 진짜 예쁘거든요. 그래서 바지라든가 그런 것들을 함께 구매하고 치마도 구매하고 하면서 그런 식으로 좀 패션을 확립해 갔던 것 같아요. 확립해 가다가 이제 제가 옷에 대한 관심도 생기면서 직접 쇼핑몰도 시작을 해보게 됐죠. 하다 보면 색깔도 중요하고 옷의 소재, 또 옷이 길이, 오버핏한지 크롭 기장인지 길이, 그리고 또 어떤 좀 테마나 주제를 갖고 있는 옷인지, 또 어떤 패턴이 있는지, 이 네크라인은 어떤지, 소매는 커프스로 넓은지 아니면 쫙 이렇게 달라붙는지, 이런 옷에 대한 하나하나의 지식하고 그런 거를 진짜 엄청 배우게 됐거든요. 정말 같은 검정색의 옷이라도 조금만 다르면 진짜 다른 옷이라는 걸 알게 됐고, 그럼으로써 이제 패션에 대한 정말 다양한 세계가 있구나라는 걸 알게 됐어요. 또 이 옷하고 이 옷하고 따로따로 입으면 평범할 수 있겠는데 같이 레이어드해서 입으면 이것도 와, 또 새로운 느낌이 나네? 이런 식으로 되게 공부를 많이 할 수 있던 계기가 됐던 시기가 이제 바로 작년인 22살 시기였습니다. 흘러 흘러서 이제 올해 23살이 되었죠, 제가. 23살이 되고 나서는요, 약간 엄청 힙한 스타일에서 약간 벗어나서 조금 더 미니멀한 스타일로 옷을 입기 시작했습니다. 약간 시대의 그 패션의 흐름이라는 게 딱 눈에 보이거든요. 인스타도 하고 이제 친구들도 같이 보다 보면은 이 패션의 흐름이라는 게 있는데, 이제 완전 뭔가 치렁치렁한 요런 스타일보다는 조금 깔끔하면서 유니크하고 약간 좀 뭔가 그런 옷들이 예뻐 보이더라고요, 이제는. 계속 어떤 흐름으로 요즘 유행하는 게 뭔지, 어떤 식으로 하는 건지 그 흐름을 좀 봐야 됩니다. 그래서요, 요즘에는 뭔가 이렇게 레이어드해서 입는 것도 좋아하고 약간 좀 아련하다고 해야 되나요? 소녀소녀하다고 해야 되나요? 좀 그런 요런 식의 좀 여리여리해 보인다고 해야 되나? 이런 식의 옷들을 좀 좋아하고 깔끔하게 셋업, 위아래로 셋업을 입거나 아니면은 롱부츠를 신거나 가을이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조금 깔끔한 스타일로 입는 걸 추구하게 되더라고요. 23살 때는. 진짜 이게 알면 알수록, 많이 보면 볼수록, 사면 살수록, 직접 경험하면 경험할수록 이 옷을 입는 그런 눈이 생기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무튼 여기까지 제가 진짜 주저리 주저리 TMI들을 많이 얘기하면서 정말 별거 없는 영상일 수도 있겠지만 저처럼 좀 옷을 관심을 가지고 잘 입어보고 싶으신 분들에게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 저의 이런 경험담을 통해서 여러분들도 옷을 잘 입고 싶으시다면 좀 이제부터 저처럼 한번 노력을 해보시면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여기까지 저의 이 패션의 변천사랑 이 기타 등등의 내용에 대해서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그럼 안녕! 다음 영상에서 봐요.